자, 여기 있습니다, 손님. <laughs> 마셔봐. 어제 만든 것에서 살짝 바꿔봤는데. <laughs> 어때? 왜 말이 없지? 어? 별로야? 별로면 다른 걸로 만들어줄게. 잠깐만 기다려줘. 오늘 평소랑 좀 다른 것 같은데? 눈빛이 이상해. 분명 무알콜인데 뭐지? 왜 웃어? <laughs> 손님, 그만 웃으시죠. 나도 알아. 아직 능숙하지 않은 거. 며칠 더 열심히 연습해볼게. 계속 그렇게 쳐다보면 실수할 것 같은데. 봐. 왜 또 웃어? 웃지 말라니까. 응? 왜 그러지? 얼굴이 왜 이렇게 뜨거워? 응? 알코올도 없는데 취한 거야? 응? 공주 님?